안녕하세요, 감짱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왜 내가 하체 운동을 하면서 엉덩이는 커지지 않을까예요. 음, 먼저 여러분들의 하체에 대한 근육 감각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해 볼게요. 사람 몸은 스쿼트를 하거나 계단을 올라가거나 런지를 할 때 인위적으로 생각하면서 움직이지 않으면 허벅지 앞쪽 근육이 제일 많이 쓰여요. 허벅지만 펌핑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무릎 부상이 잘 생기기도 하고요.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이제 스쿼트 하체 운동 할 때 허벅지 앞이 팔십 퍼센트 정도 쓰여버리고, 뭐 이제 편차마다 있을 겁니다. 퍼센트가. 그냥 이제 이해되기 쉽게 그 퍼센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뒤가 십 퍼센트, 종아리 오 퍼센트, 엉덩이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하게 돼요. 그러면 엉덩이를 키우고 싶다고 스쿼트를 하면 안 되지. 그런 사람들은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. 죽어라 스쿼트를 하는데 엉덩이가 너무 타들어가서 죽을 것 같다, 도저히 뭐 힘들어서 엉덩이 때문에 못하겠다. 지금 이 영상 만드는데 불과 십 분 전에 이제 제 직장 동료 트레이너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, 대퇴사두근을 키우고 싶은데 엉덩이가 너무 못 킨다고. 그런 케이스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껏 본 사람은 한 네 명, 네 명, 다섯 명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런 사람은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. 어, 그래서 엉덩이 참여도를 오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, 백 퍼센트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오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 죽어라 엉덩이 근육이 더더 사용되게 감을 익히는 훈련이 어떤 하체 운동을 하더라도 병행이 되어야 돼요. 그냥 스쿼트 하면 안 된다니까. 그냥 런지 하면, 뭐 그냥 hip thrust 하면 그게 엉덩이 될 것 같죠. 대퇴 이두근 다 먹혀요. 엉덩이 안 되진 않겠지. 음. 아니, 그게 답답해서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건데, 오늘 영상은 그러면 하체 운동 시에, 하체 운동 시에 엉덩이 참여도를 높이는 훈련법을 소개해 볼게요. 이 운동은 뭐 보통 통증의학과에 딸려있는 재활 트레이닝 센터나 그런 데서 뭐 선수 재활 트레이닝법으로 자주 쓰이는 훈련법인데요. 어, 간단히 바닥에서 스케이트 타기 동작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볼게요. 자, 팔만 도는 모습이고요. 다음 몸통만 도는 모습이죠. 그 다음 이제 엉덩이가 많이 고관절이 회전되는 자세고요. 무릎이 많이 돌아가요. 고정된 축이 있어야 되는데 무릎이 많이 돌아가고, 이제 이 영상이, 어, 정확한 동작 자세입니다. 자, 잘 보시면 무릎은 그 자리에 있으면서 고정축은 움직이질 않죠. 어, 그 다음에 고관절 회전되는 정도 거의 없이 힘만 뒤로 빠져나가죠. 왼쪽 엉덩이만 되는 겁니다. 이때.
기똥차지. 다음 반대쪽으로 할 때 한번 볼까요? 무릎 고정, 엉덩이 오른쪽으로 엄청 밀어내면서 고개도 밑으로 내려가는데 몸통은 대각선으로 돌아가지. 팔이 몸통이 회전시키는 걸 엄청 도와주고 있죠. 몸이 대각선으로 회전되면서 내려가서 엉덩이 오른쪽 타겟을 엄청 시키는 겁니다.